엠오유인데 베트남입니다. MOU 양해각서입니다. 법적 구속력은 없지만 서로 협력하겠다는 공식 약속이죠. 팔월 십일일 이재명 대통령은 취임 후 첫 국빈으로 베트남 공산당 서기장 또 럼을 맞이했습니다. 양국은 이천삼십 년까지 교역 규모를 천오백억 달러로 늘리기로 합의했고 과학기술, 저작권, 신재생에너지, 인력 송출 도입, 중앙은행 협력, 원전 인력 양성 등 열 건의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특히 이천사 년 체결된 한베 중앙은행 엠오유는 통화정책, 금융안정, 지급결제, 발권 분야까지 협력 범위를 넓혔습니다. 이 배경엔 미국의 고율관세 압박이 있습니다. 양국은 첨단기술, 에너지, 금융 등 핵심 산업에서 공급망을 안정시키고 대외 리스크에 함께 대응하려는 겁니다. 여기에 고속철도, 신도시 개발, 핵심 광물 확보, 문화 인적 교류 확대까지 약속했습니다. 이번 엠오유는 단순한 경제 협력을 넘어 안보, 자원, 문화까지 포괄하는 장기 전략 동맹의 성격을 띱니다. 여러분은 이번 한베 MOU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계기가 될 거라 보시나요?